자, 리쥬란이 들어가서 엠보를 만들어서 효과를 줄 수 있는 거는 리쥬란 효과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팔자 주름선이 접혀서 쭉 처져 보이는 게 원래 팔자 주름이 도드라져 보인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노실이 그런 처짐을 개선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음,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려가지고.
댓글 별로 없던데 무슨 댓글이 많다.
있어요, 원장님 댓글.
<laughs> 음.
그 팔자주름 관련된 댓글이 되게 많아요.
음, 스타트?
네. 우리 영상에서 모노실 영상에 되게 관심이 많았거든요. 근데 모노실 영상으로 이제 리프팅 그걸 보다 보니까 모노실이랑 버츄 같이 받으면 효과가 좋은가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네, 좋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어, 당연히 콜라겐 리모델링이 되고 또 피부의 흐름, 흐름 방향이 좀 꺾여지기 때문에 방향을 좀 틀어줄 수 있다. 그래서 모노실도 팔자 주름의 직각 방향으로 어, 시술하게 되면 팔자에도 도움이 되고, 하지만 꺼짐이 심한 분들한테는 좀 만족도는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얼굴을 전체적으로 보면 팔자가 꺼짐이 심해서 팔자가 심한 게 아니라 팔자 주름선이 접혀서 쭉 처져 보이는 게 원래 팔자 주름이 도드라져 보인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노실이 그런 처짐을 개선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원장님 리쥬란 어떤 고객님 엠보가 없어서 잘못 맞은 줄 알았대요.
음, 네네.
네, 리쥬란.
아, 엠보싱. 약간 우리 휴지, 휴지 엠보싱 아시죠?
음.
삐뽀? 뽀삐? 하여튼 어, 엠보싱. 어, 그런 것들이 있어야 효과가 있다. 볼록볼록한 느낌. 어, 결론은 제 생각은 의미가 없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아, 좀 복잡하긴 한데, 자, 리쥬란이 들어가서 엠보를 만들어서 효과를 줄 수 있는 거는 리쥬란 효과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리쥬란의 그 volumizing, 볼륨 때문에 피부가 늘어나서 피부가 늘어남이 필요한 분들한테는 도움이 돼요. 하지만 피부가 얇고 피부가 늘어나면 안 되는 분들한테는 엠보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 제 생각은. 피부가 얇고 리쥬란 성분이 도움이 돼서 건조증의 개선이, 개선이 되고 피부 민감증의 개선이 되고 콜라겐이 만들어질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면 엠보싱이 필요하지 않고 주입을 잘해서 로스 없이, 그러니까 리쥬란이 그러니까 피부에 투여되는 거 말고 이렇게 피부 밖으로 버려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충분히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엠보싱이 필요한 분들이 있어요. 피부가 약간 늘어나야, 피부 겉에층 있죠. 콜라겐층이 아주 상단 부분이 좀 늘어나야 텐션을 좀 받아서 피부가 개선이 돼야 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엠보가 필요합니다. 네, 그런 것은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엠보가 있어야 효과가 있다? 없으면 효과가 없다. 그건 잘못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거 너무 자주 하는 질문인데,
주름에는 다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려울 거 없어요. 주름에 도움이 된다. 하지만 우리 얼굴이 접힌 주름이냐, 접힌 주름이냐, 아니면 그냥 리프팅 되어 있는데 갈라진 주름이냐. 리프팅 되어 있는데 갈라진 주름에는 효과가 적어요. 하지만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접힌 주름에는 도움이 된다. 결론, 도, 주름에는 다 도움이 됩니다.
인중도요.
어, 그럼요. 인중도 접힌 주름이에요. 갈라진 주름이기보다는 인중이 내려오면서 보통 나이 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복합 주름인 거죠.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깊어 보이고 입술을 오므렸을 때 생기는 패인 주름이기 때문에 주변 탄력이 좋아지면 당연히 주름이 개선이 됩니다. 하지만 흔적까지 싹 다 지우려면 뭔가 더 자극적인 시술이 들어가야 돼요. 피부 겉을 약간 연마시킨다는 개념으로 좀 깎아준다거나 아, 그런 시술이 좀 필요합니다.
이것도 이제 백만 번 다른 분들도 얘기하는 건데,
저도 이제 정했습니다. 버추는 삼 회 집중 치료 필요하고 오 회 집중 치료 한다고 하면 효과가 max가 되는, max. 아, 물론 이십 대인 분들은 삼 회만 해도 max 효과가 나올 수 있고요. 나이가 드신 분들은 오 회 정도 하면 max가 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보톡스 주기대로 예를, 예를 들면 삼, 사 개월 주기로 관리하시면 돼요. 우리 얼굴은 평균적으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내가, 어, 평상시랑 똑같이 생활하고 있다고 하면 오 개월, 육 개월 주기로 나이가 들어요.
음.
가만히 있어도 나이가 들어요. 우리가 불로장생하지 않, 않습니까? 뭐 좋은 거 먹고 컨디션 회복하면 좋아질 수 있긴 하지만 모든 조건이 다 똑같다는 가정하에 오 개월, 육 개월 주기로 우리 나이가 들어요. 나이가 드는 게 나쁜 건 아니, 아닙니다만 우리가 조금 더 개선해주면 멋있게 좀 아름답게 나이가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콜라겐 관리를 오 개월, 육 개월 주기로는 해줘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또 이제 또 모노실로 돌아왔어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모노실 리프팅은 가는 실이에요. 가는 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큰 코그실 리프팅 실에 비해서 아, 심하면 백분의 일, 어, 보통 십분의 일 정도의 굵기예요. 그러니까 빨리 사라집니다. 체내에 오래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모노실 리프팅은 육 개월 주기로 해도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어, 선생님, 리쥬란 아이가 좋을까요? 버츄 아이가 더 탄력이 생길까요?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버츄 아이와 리쥬란 아이.
리쥬란 아이.
동, 공통점은 아이인데 리쥬란을 통해서 뭔가 눈 쪽에 회복을 시키겠다. 버추를 통해서 눈 주변을 회복시키겠다. 서로 방법 자체가 틀리고 원리 자체가 틀립니다. 버추는 니들 알에프라고 해서 니들이, 니들, 바늘이죠. 피부를 찌르면 단순히 찌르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는 그걸 엠티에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기계적인 바늘로 피부를 찌르기만 해도 뭔가 효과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여드름 흉터. 여드름 흉터에 좋기 때문에 엠티에스를 했단 말이죠. 뭔가 바르고 바늘로 찔러서 어, 그럼 피부가 뭔가 좋아지네? 어, 그런 기계적인 자극으로 콜라겐이 만들어졌다고 하면 이제는 니들 알에프, 바늘과 고주파가 합쳐진 거죠. 바늘을 통해서 미세한 전류가 쭉 들어가서 거기 열을 자극을 시킵니다.
바늘을 통해서 열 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바늘이 들어간 그 층, 거기에 열 전달이 됩니다. 물론 바늘 끝에는 가장 강한 열이 들어가고요. 콜라겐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열 자극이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니들 알에프는 피부의 변성을 일으킨 겁니다. 피부의 변성, 변하는 거죠, 피부가. 근데 리쥬란 아이는 피부가 변하지 않아요. 피부층 그대로 있고 뭔가 쭉 액체가 들어가서 이 액체가 흡수가 돼서 이 주변부의 피부를 좋게 만들어준다. 콜라겐도 자극시켜주고 주변 환경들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예를 들면 영양제 같은 거예요. 근데 니들 알에프는 뭔가 변형을 시켜주는 약간 강한 녀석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원리죠.
또 이제, 어, 원장님 최고라고 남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방금 한 리쥬란 유지 오래되려면 몇 달 주기로 몇 번 어떻게 맞아야 하나요?
아, 그래서 리쥬란 같은 경우는 음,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은 계속 맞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내가 음, 필러와 다르게 리쥬란은 우리 몸속에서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좋다고 하시면 제가 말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리쥬란은 자주 맞는다고 해도 이 성분 자체가 우리 피부에 좋기 때문에 뭐 자주 안 맞을 이유는 없어요. 뭐 언제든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데 이 리쥬란을 한 달에 한 번씩 열두 번, 일 년에 열두 번을 한다. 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바늘을 찔리는 건데 좀 아프잖아요. 그쵸? 통증을 잘 참으실 수 있는 분이면 하시고, 어, 통증을 잘 못 참겠다 하면 저는 그래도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해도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진짜 은근히 이 질문 많아요.
운동이 어떤 운동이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매우 격렬한 운동, 땀이 너무 땀 범벅이 되는 운동은 당연히 권하지 않습니다. 최소 이틀, 하루 이틀 정도는 피해 주시라고 말씀드리죠. 저에게 큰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많이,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많은 질문들 해주시면, 어, 제가 아는 것, 그리고 이건 정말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좀, 어, 확신에 찬, 어, 어드바이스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